자, 관계부사 하기 전에 어느 정도 했으니까 복습을 좀 해봅시다. <clears throat> 앞에 있는 명사를, 즉 선행사라고 하는 명사를 뒤에서 조동사가 꾸밀 때 연결해주는 말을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 앞에가 사람이면 누구냐면, 사물이면 무엇이냐면, 사람 사물 다 쓸 수 있는 말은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명사의 뒤에 있는 명사 그러면 됐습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명사가 혹시 없으면 그때는 뭘 써? 뭐뭐 하는 것이란 뜻의 what을 씁니다. 그 다음 생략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죠? 언제 생략할 수 있었어? 앞에 명사가 있고 who나 which나 that을 생략할 수 있는 경우는 뒤에 조동사가 완벽하는 경우라 그랬죠. 생략이 가능하고 1번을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쌤들이 부를 거야. 두 번째, 뭐뭐 하는이란 단어, 뭐뭐 된이란 단어, 이 두 단어 빼고 통째로 생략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ing나 ed 한 단어 가지고도 얼마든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가 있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를 생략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쉽게 생각을 하면 ing나 ed 빼고 통째로 두 단어를 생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제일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으로 뛰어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어떻게? whom이나 which만 되거든요. 전치사 다음에는 목적격만 쓰기 때문에 who를 안 쓰고 whom만 쓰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두 단어가 다 되니까 이때는 조동사가 뒤에 완벽하다고 할지라도 생략할 수 없습니다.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정도를 배웠고 오늘은 관계부사를 배우게 되는데, 관계부사는 이제 여기하고 좀 비슷해요. 뭐하고? 관계대명사 1번하고 좀 비슷해서 앞에 있는 사람을 뒤에서 who라고 설명하고, 앞에 있는 사물을 뒤에서 which라고 설명하고, 앞에 있는 사람 사물을 that이라고 설명한다면 이제 앞에 있는 것이 사람이나 사물이라는 명사가 아니고 시간이나 장소 같은 그런 이제 부사구가 나오기 때문에 관계부사라고 부르는데, 자, 뭐라고? 앞에 있는 것이 시간이면 그래서 언제냐면, 앞에 있는 것이 장소이면 뒤에서 그 장소가 어떤 장소냐면, 앞에 있는 것이 이유이면 왜 그랬냐면, 앞에 있는 것이 방법이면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쓰는 것을 보고 관계부사라고 합니다. 됐어? 해석을 먼저 해볼게요. <clears throat> 나는 기다릴 수 없어요 시간. 그 시간이 언제냐면 방학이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나는 찾고 있어요 장소를. 그 장소가 어떤 장소냐면 내가 머무른 장소. 이태리에서. 나는 말할 수 없어요 너한테 이유를. 그 이유가 왜 그런 이유냐면 내가 여자를 사랑한 이유. 됐냐? 나도 왜 그런지 모르지만 the way how는 무조건 틀립니다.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면 어떻게? The way만 쓰고 how를 안 쓴다든가 또는 the way를 쓰고 how를 안 쓴다든가 또는 이따가 하겠지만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셋 중에 하나로만 써야 돼요. The way how는 100% 틀린다. 무조건 틀려. 무조건. 보이는 순간 틀린다. 중학교 때 시험은 <clears throat> 한글 뜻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대부분이니까 <coughs> 한글 뜻이 뭐냐고 물어보는 것은 한글 해석을 선생님들이 채점 낼 수가 없으니 서술형을 2, 300명 분을 한 번에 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글 해석을 못 내니 다른 용어로 바꾸란 걸 내거든요. 그 다른 용어로 바꾸란 걸 해볼게. 자, 봐. When은 언제란 말이죠. 맞지? 그럼 언제란 말을 두 단어로 바꿨을 수 있어. 어떻게 바꿨을 수 있냐면, 자, 봐. 언제라는 말은 어떤 시간에 몇 시에 이런 말을 바꿨을 수 있습니까? 언제 왔니? 몇 시에 왔니? 똑같지? 그죠? 그럼 시간은 이란 단어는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그럼 who야 which야? 뭐뭐에라는 단어는 이런 말들이 있으니 이런 말 등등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또, 자, 봐.
Where란 말은 어디란 뜻이죠. 어디란 뜻이면 무슨 말이야? 다른 두 단어로 바꾸면 넌 도대체 어떤 장소에 있었던 거니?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 맞죠? 그래서 장소는 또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where라는 단어를 두 단어로 바꿔볼까요? 어떻게? 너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랬냐? 이게 이유하고 왜라는 말 똑같잖아. 그죠? 때문에란 말은 영어에서 하나밖에 없어. 됐어요? 한 번만 더. 그러면 이제 이걸 할 수 있어요. The way how를 못 쓴다고 했으니 <clears throat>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될 텐데 그 방법으로 이렇게 씁니다. 문제를 먼저 풀어볼게요. 3번 하겠습니다. 다음 두 문장을 관계부사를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써보십시오. This is elementary school. I used to go to the school. 자, 똑같은 말이 얘랑 얘죠? 맞지? 그럼 이거를 which로 바꿀 수 있는데 to which를 한 단어로 뭐가 되니까? 장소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다 날리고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2번 That is the way Harry solved the problem in that way. That way하고 the way가 똑같으니까 in which라고 써도 되는데 관계 부사를 이용하라 그랬으니 이걸 한 단어로 어떻게 쓰면 돼? The way 다음에 how는 못 쓴다 그랬죠. 그럼 아무것도 못 쓰겠네. The way만 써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arry Liz told me the reason. 리스가 이야기했어요. 이유를. 리스가 떠났습니다. 파티를 더 빨리. 그 이유 때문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쓰면 돼? April 1st is the day. 4월 1일이 어떤 날이냐면 사람들이 농담을 즐기는 날입니다. 또는 언제냐면 자, 다시 봅시다. 앞에가 장소는 앞에가 이유면 이렇게, 앞에가 시간이면 이렇게 뒤에서 설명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앞에가 방법이면 the way how는 못 쓰니까 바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풀어보세요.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1번에 the day니까 <clears throat> country 나라니까 장소, reason은 이유니까 왜, 그 다음에 어떻게 갑니까? 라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해석을 할 때는 <clears throat> 우리가 처음 만난 날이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clears throat> 순서를 깨지 않고 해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너는 기억하니 나를, 그날이 언제? 우리가 처음 만난 날. 오스트리아는 국가인데 어떤 국가냐면 많은 유명한 음악가들이 탄생한 국가. 지금이 러시 아워인데 그것이 이유인데 왜 내가 빨리 떠나려고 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그대로 해석해줘도 문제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장소 아무것도 없네요. 이유, 시간 됐죠. 그 다음에 장소, 이유, 시간, 어떻게 보았는지. 뮤지컬이 시작하는 시간을 아니. 항상 <clears throat> 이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부분은 우리나라 말을 주고 영어로 옮길 때 순서가 좀 바뀌거나 어순이 바뀌니까 그걸 좀 주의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는 나에게 자신이 프랑스어를 공부하는 이유를 말해주었다. 그는 말해주었다. 나한테 이유.
왜 내가 공부하는지 프랑스어를. 예, 됐죠? <clears throat> 나는 네가 치마를 샀던 가게에 갈 거야. 나는 갈 거야 가게에. 그 가게가 어떤 가게냐면 네가 샀어요 스커트를. 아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1번에 뮤지컬이 시작하는 시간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말인데 이제 이렇게 앞에 있는 꾸며주는 말이 너무나 길면 듣는 사람이 조금 답답할 수 있으니까 영어에서는 시간을 나니 언제 뮤지컬이 시작하는 이런 식으로 뒤에서 꾸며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는 나에게 자신이 프랑스어를 공부하는 이유, 되게 말이 길잖아요. 그래서 설명해 줬다 이유를 왜 내가 공부하는지 이렇게 조금 구조가 바뀌는 것이니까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한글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영어 문장은 그대로 이해를 하려고 해야지 이걸 이제 한글로 번역하면 순서가 왕창창 깨지니까 그래서 원래 있는 영어 순서로 이해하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아무튼 어려운 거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끝나가네요. 그죠?